안녕하세요. 지성당의 지성입니다. 어, 배경이 바뀌었죠? 제가 드디어 사무실을 오픈했습니다. 이제 상담은 여기 사무실에서 할 거고요. 법당은 그대로 저희 집에 있고요. 아, 요즘 이거 사무실 오픈한다고 너무 유튜브를 소홀했네요. 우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음, 뱀띠 할 차례였죠? 뱀띠, 뱀띠 많이 기다렸을 거예요. 기다렸을라나? 어, 잘 모르겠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이 댓글도 남겨주시고 해서 우선은 정말 감사합니다. 뱀띠 빨리빨리 시작할게요. 음, 뱀띠 분들은 우선 삼재가 시작돼요. 삼재가 시작되는데 뱀띠 삼재가 조금, 조금 안 좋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게다가 어, 뱀띠 분들 내년에 기해년에 상충살까지 끼어 있어서요. 조금 트러블이 생길 일도 많습니다. 사람으로 좀 칠 일이 좀 있어서 그런 거 좀 뭐 유대관계나 이런 거 좀 전체적으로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서른한 살 되시는 분, 마흔세 살 되시는 분, 쉰다섯 살 되시는 분, 예순일곱 되시는 분들, 이렇게가 이제 뱀띠 분들이죠. 이분들 중에 전부 다 그냥 삼재, 적당한 삼재에다가 적당한 상충이 있는데 유독 쉰다섯 되시는 분들이 조금 힘듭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어, 제가 힘들다고 하고 삼재다, 뭐 위험하다, 이런 조심해라 하는 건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지 이제 아예 너무 위험하다, 이건 백 퍼센트다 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월별로만 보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운명은 자신이 개척하는 겁니다. 네, 참고하세요. 뱀띠 시작하겠습니다. 일월생, 일월생들 많이 돌아다니실 일이 있겠는데 그렇게 좋게 돌아다니실 일은 아니에요. 역마가 껴있다 하는데 막 약간 주변 사람들이랑 좀 멀어질 수 있는 이동수가 있네요. 이런 분들은 몸도 피곤해지고 마음도 피폐해지고 할 운이 좀 따르겠어요. 음력 기준입니다. 음력 기준. 음력 일월생 분들은 몸도 피곤해지고 마음도 피곤해질 한 해가 되겠네요. 조금 좀 치얼업하고 힘 좀 내시길 바랍니다. 이월생 분들, 이월생 분들도 몸이 이제 뭐 이동수나 그런 건 없지만 몸이 조금 안 좋습니다. 지병 좀 조심하시고요. 다칠 일도 보이시니까요. 지병보다는 좀 다칠 일이 보이네요. 어, 조금 조심하시면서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삼월생 분들, 삼월생 분들은 원진살까지 좀 껴있네요. 원진이 껴있어서 좀 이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좀 가정에 좀 충실하시고 한 번 더 자기가 못 챙긴 사람들을 한 번 더 둘러보시는 게 좋겠고요. 근데 좀 새로운 사람들의 눈이 좀 갈 수도 있어요. 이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하게 놀고 먹고 하시는 운은 많으나 원래 있던 사람들과 헤어질 운이 있다. 이거는 본인이 알아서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월별이기 때문에 모두가 그렇진 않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사월생 분들, 사월생, 어, 제 신도 중에 사월생이 있는데 유독 사월을 좀 신경 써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사월생 분들, 아, 겁살에 상충까지 있어요. 아, 제가 말했죠. 뱀띠는 이 뱀띠 자체에 이제 연애 상충이 들었는데 이 월까지 상충이 들었다. 이런 경우는 사람끼리 트러블이 상당히 많겠죠. 사람, 뭐 인연 이런 충이 많이 발생해요. 상충이라는 건 서로 충돌한다 라는 거기 때문에 아, 화를 좀 참으세요. 이제 뭐 소, 손님을 받는 직업이나 서비스업일 경우에는 이제 약간 트러블이 생길 가능성이 있고요. 겁살까지 껴있기 때문에 사람으로 인해서 좀 이제 안 좋은 일을 당하실 수도 있, 있고 여러 가지 좀 정신적으로 힘들 한 해가 될 것 같은데 화이팅입니다. 오월생 분들, 오월생 분들은 관재가 약간 보이는데 관재, 관재 뭐 와, 경찰서 갈 일이 좀 있겠어요. 뭐 소송, 다툼 이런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유월생 분들은 앞서 말한 분들보다 조금 여러 가지로 합쳐져 있어요. 몸도 안 좋고 마음도 안 좋고 되는 일도 없고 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긍정의 힘으로 밀고 나가시면 됩니다. 올해 한 해 일 년이 길다 하면 길고 짧다고 하면 짧은 그런 기간입니다. 일 년 잘 버텨내면은 내년에 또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크게 내가 안 좋다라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은 일만 생기기 때문에 음, 힘내시기 바랍니다. 칠월생 분들, 칠월생 분들은 터 이동수가 있네요. 터 이동수가 있는데 약간 몸이 아프겠어요. 이동하면은 동토가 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어디 이동을 하실 때 잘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토 조심하시고요. 팔월생 분들, 팔월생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많이 찾아옵니다. 좋은 인연이 아니에요. 참고하세요.
사람 보는 눈을 키워야 됩니다. 달콤한 말로, 좋은 말로, 뭐 사업적이나 아니면 인연이나 뭐 이성, 이성일 수도 있고요. 이제 달콤한 말로 현혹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오기 때문에 사람 보는 눈을 딱딱 가리셔야 됩니다. 구월생 분들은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을 일이 많겠네요. 아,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 뱀띠는 사람끼리의 트러블이 이천십구 년에 조금 심하네요. 이제 쉰다섯 되시는 분들은 조금, 어, 몸이 좀 안 좋으시고 스트레스가 심하시겠어요. 이런 분들 건강검진 한 번씩 받아보시고 내 건강 한 번씩 챙기시기 바랍니다. 비타민도 잘 드시고요. 아, 시월생 분들, 시월생 분들은 구설이 있어요. 막 여기저기 이제 본인의 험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 잘 가리시기 바라고요. 사람이라는 거는 이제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될 수도 있고 오늘의 연인이 뒤돌아서면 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사람을 믿지 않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정말 믿을 사람이 누가 있는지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아, 드디어 좋은 월이 나오네요. 십일월생 분들. 십일월생 분들은 무난합니다. 무난해요. 뭐 제가 뭐 딱히 꼬집을 게 없이 무난. 하지만 뭐 되게, 되게 뭐 좋다고도 말은 못하겠습니다. 그냥 무난하네요. 십이월생 분들, 십이월생 분들은 아, 돈 좀 만지겠는데 돈이 또 나갈, 이 버는 만큼 나갑니다. 돈은 들어와요. 이걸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가계부도 한번 써보시고요. 내가 쓸데없는 곳에 투자를 하고 있지 않는가. 비트코인 조심하세요. 이런 거. 어, 그 비트코인 확 오르면 어떡하죠? 그럼 저 몰매 맞는데, 음, 개, 개인의 의견이니까 너무 개, 저를 믿지 마시고, 어, 안 좋다고 해도 좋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삼재, 뭐 삼재 되게 많잖아요. 전 국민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삼재에 걸려 있습니다. 매년. 그런 분들이 전부 다 안 좋진 않겠죠. 삼재라고 해서 다 안 좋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힘내시고요. 어, 저도 이제 유튜브를 찍으면서 여러 가지 피드백이 많이 왔는데 너무 길다, 말 좀 빨리 해라, 뭐 오 분 안에 모든 걸 다 해라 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저도 그렇게 유튜브를 이제 공부를 할 때 모든 건 속독으로 빨리 오 분 안에 끝내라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대본도 없고 누가 해, 촬영해 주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죽어도 못하겠습니다.
아웃사이더도 아니고요. 뭐 지루하시더라도 이 양해 바랍니다. 뱀띠 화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